아, 1위 하고, 예.
하고 네, MC까지 하면 너무 감사하죠.
네. 어,
근데 모든 가수의 꿈은 단독 콘서트 아닐까요?
네. 아,
오실 건가요, 여러분?
예.
감사합니다. 저희가 네.
아니, 뭐, 곧 하게 되겠네요. 내년에 무조건 하겠죠.
<laughs> 아직은 조금 부족한 것 같고요.
네. 예.
저희가 앨범도 더 많이 내고 좋은 노래도 많이 들려드려서 단독 콘서트 열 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.
네, 그 꿈이 2015년에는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좀 2014년 좀 아쉬웠던 것도 있었습니까, 혹시?
2014년도는 아쉬운 거는 이제 연말을 가족들과 못하는 점, 그 점 말고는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
예. 아,
너무 값진 시간들인 것 같습니다.
예. 오늘 이 무대가 끝나면 또 스케줄이 있어요?
네.
또 있어요?
김현우 선배님 콘서트 게스트 무대 하러.
네, 너무 바빠서 좀 쉬고 싶지 않으세요, 요즘?
아, 너무 감사하죠.
감사하죠. 그만 놀고 싶어요.
예.
<laughs>
<laughs> 2015년에 더 바빠졌으면 좋겠고요. 자, 2015년 뭐 목표가 있다면 어떤?
네, 앞으로도 저희 계속 음반 활동하고 노래 나올 예정이고요.
예. 네.
그리고 지금만큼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 그렇게 해주실 거죠? <laughs>
예.
네.
자, 크리스마스 정말 특별하게 팬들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 우리 팬들에게 한마디씩 마지막으로 해주실까요?
네, 정말 이제 2014년 연말인데요. 또 크리스마스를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, 네, 저희가 정말 힘을 많이 얻는 것 같아요. 그래서 2015년도 여러분들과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네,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예.
많은 관심과 사랑을 쭉 주세요.
네.
아, 네, 팬분들의 사랑과 많은 분들의 또 관심 덕분에 너무너무 따뜻했던 겨울인 것 같아요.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, 네, 저희 무대도 즐겨서 계속 봐주세요.
네.
아, 네, 그리고 이제 연말인데 모두들 즐거운 연말 되셨으면 좋겠고요. Merry Christmas, Happy New Year입니다. <laughs>
네.
네, 이미 연말에 대해서 다 얘기했기 때문에 저는 새해에 대해서 <laughs> 얘기를 할게요. 네, 저희가 2014년 마무리를 정말 행복하게 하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덕분에. 그래서 2015년 시작도 여러분들과 함께 새롭게, 새로운 마음으로 행복하게 시작했으면 좋겠거든요. 네, 여러분들이 저희 곁에 항상 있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2015년에는 더 많은 사랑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마지막 곡 들려주시죠. 어떤 노래?
네, 아까 저희가 또 콘테스트까지 한 곡이었죠.
네네.
저희를 이 자리에 있게 해준 위아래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들 큰 목소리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 곡입니다.